한국과 미국 사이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트럼프 행정부가 25%에 달하는 상호 관세와 자동차 품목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했기 때문이다. 이대로라면 한국 자동차와 부품의 미국 시장 경쟁력은 급락할 게 분명했다. 한국 정부는 고민 끝에 승부수를 던졌다. 대규모 투자와 에너지 구매 카드를 내세워 미국과의 협상 테이블에 앉은 것이다. 이번 협상에는 MASGA MASGA라는 이름이 붙었다. 미국의 조선산업을 되살리자는 취지지만 그 중심에는 한국 조선산업의 세계적 경쟁력의 확장이 있었다. 우리가 미국에서 직접 투자를 늘리고 에너지까지 대규모로 구매하겠습니다. 대신 일본과 EU 수준으로 관세를 낮춰주십시오. 한국 협상단의 제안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을 끌었다. 특히 3,500억 달러 규모의 투자 펀드, 그 중에서도 1,500억 달러를 조선 전용 펀드로 조성해 미국 내 조선소 인수합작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는 계획이 눈길을 끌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에 한국이 3,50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라며 직접 합의 소식을 알렸다. 관세는 25%에서 15%로 인하됐고 한국은 일본 EU와 동일한 조건을 확보하게 됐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협상 결과로 에너지 구매 약속 1,000억 달러까지 더해졌다. 한국은 기존 중동 의존도를 일부 줄이고 미국산 LNG와 원유로 수입선을 다변화할 수 있게 됐다. 물론 리스크도 남아있었다. 그래도 이번 합의는 한국이 가진 강점, 특히 조선산업의 기술력과 투자 여력을 카드로 내세워 통상 압박을 돌파한 사례로 평가받는다. 앞으로는 현지 조선소 인수, 친환경 선박 개발, 미국 조달 시장 진출 확대를 통해 투자 효과를 극대화하고 정치 재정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숙제로 남았다. 한국은 이제 미국과 새로운 항해를 시작했다. 마스가를 통한 협력으로 한미 간 조선에너지 동맹이 탄탄히 구축될 수 있을지 전 세계 무역시장이 주목하고 있다.